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첫 태풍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저는 한반도로 오거나 혹은 한반도로 올 것으로 보이는 태풍만 하는데요. 이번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일 호 태풍인 만큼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그러면 가장 먼저 태풍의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진 태풍 일 호는 바로 두쥐안입니다. 참고로 태풍 두쥐안은 중국어로 진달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일단 태풍의 현황은 중심기압은 구백구십팔 헥토파스칼로 그렇게 강하지 않은 약한 강도의 소형급 태풍입니다. 강풍 반경은 이백팔십 킬로미터로 그렇게 넓지 않고요. 중심지역에서는 최대 풍속이 십팔 미터 퍼 세크로 상당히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두쥐안의 이동 속도는 시속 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북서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태풍 경로를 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은 이월이다 보니까 태풍이 이렇게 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나온 결과에 의하면은 주황색은 미국, 검은색은 우리나라 기상청, 빨간색은 일본 기상청인데요. 지금 삼국의 공통적으로 다 필리핀을 관통한 다음에 남중국해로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태풍 자체가 오늘 생긴 거에서 이 다음에서 더 갈지 아니면 여기 소멸할지는 아직 모르는 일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태풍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바로 태풍 두쥐안인데요. 엄청나게 컴팩트하게, 즉 중심부에 매우 강한 비구름대가 모여있고 나머지는 구름대가 제트기로 인해서 퍼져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눈도 없고 굉장히 뭐 귀엽고 아담한 사이즈인데 이게 만약에 필리핀을 가게 되면은 엄청나게 많은 비를 뿌리기 때문에 썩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 원래라면 이맘때 코로나가 아니었으면은 지금 우리나라 춥다 보니까 따뜻한 필리핀으로 가는 사람이 많을 것인데요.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필리핀을 못 가는 게 다행이긴 하지만 만약이라도 지금이 뭐 코로나 없이 다들 많이 여행 갔으면은 상당히 불안한 태풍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태풍의 강도를 보여주는 씨아이 지수인데요. 씨아이 지수가 높으면은 강한 태풍, 낮으면은 그리 강하지 않은 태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태풍 두쥐안의 씨아이 지수는 이 점 오로 뭐 그렇게 강한 태풍은 아니고요. 느리지만 천천히 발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풍이 필리핀을 가게 되면은 내륙이다 보니까 마찰에 의해서 점점 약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태풍에서 매우 중요한 수온을 보겠습니다. 태풍이라는 것은 수온이 이십팔 도가 넘어가게 되면은 발달하기 용이한 환경이라는 것을 먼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지금 태풍 두쥐안이 있는 곳은 수온이 지금 이십팔 도보다 높은 이십구 도 내외로 상당히 높은 수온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태풍이 느리지만 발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앞으로도 필리핀을 가게 될 때까지도 수온이 높다 보니까 약해지지 않고 이 세력 유지한 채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태풍이 일로 지나가게 되는데 내륙을 관통하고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수온이 낮다 보니까 여기서 점점 약해져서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태풍은 워낙 뜨거운 곳에서만 생기는 수납성 저기압으로 전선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 태풍이라는 것은 상하층 간의 바람 속도 차이라고 하는 연직 시어가 작아야만 발달하기 용이하고 이 시어가 커지게 되면은 태풍의 발달이 저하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태풍 두쥐안이 있는 곳에서는 시어가 약 십오에서 이십 사이로 그닥 강하지 않은 편이지만 앞으로 점점 태풍이 북상하게 되면은 시어가 커지는 구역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태풍이, 그래서 태풍이 관통하게 되면은 이곳 해상에서 바다라고 할지라도 강한 시어하고 또한 수온 자체가 낮아지면서 이 바다에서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금 여기 보이는 강한 시어 구역은 이쪽에 지금 알티제트가 지나가다 보니까 태풍에서 유도하는 동풍 혹은 북동 몬순 기류하고 상층에서 불고 있는 강한 서풍 기류가 만나면서 시어가 커진 것입니다. 그래서 태풍이 설령 일로 간다 할지라도 시어 자체가 매우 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절대로 아무런 영향이 없음을 절대로 아무런 영향이 없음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은 지금 이게 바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경계선이고요. 여기서도 또한 마찬가지로 북태평양 고기압 혹은 뭐 아열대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헤드리스라는 것은 적도에서 상승한 뜨거운 공기가 뭐 삼십 도 부근에서 하강하는 것이기 때문에 고기압 중심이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도 있을 거고 두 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고기압 자체가 원래 시계 방향으로 불다 보니까 상층에서 지각류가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풍 두쥐안은 다음과 같은 루트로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시간이 지나 여기 있는 북태평양 고기압은 점점 서쪽으로 물러가면서 태풍이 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차피 태풍 두쥐안은 한반도로 올 가능성은 뭐 영 혹은 마이너스 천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 오는 태풍은 뭐 유월 달부터 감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첫 태풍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